사기열전 삼십일. 경포열전. 팔짱만 끼고 앉아 어느 쪽이 이기는지 보면 안된다. 한나라 삼 년에 한나라 왕은 초나라를 공격하여 팽성에서 크게 싸웠으나 형세가 불리하여 양나라 땅에서 벗어나 우로 물러나 주위 신하들에게 말했다. 너희 같은 자들과는 천하의 일을 함께 도모할 수 없구나. 알자 수하가 나아가 말했다. 폐하께서 말씀하시는 뜻을 잘 모르겠습니다. 한나라 왕이 말했다. 누가 나를 위해 회남에 사신으로 가서 영포가 군대를 일으켜 초나라에게 반기를 들게 할 수 있겠는가? 항왕을 제 나라에 몇 달만 붙들어 놓을 수 있다면 내가 천하를 차지하는데 백의 하나도 어긋남이 없을 터인데. 수하가 말했다. 신을 사신으로 보내주십시오. 수하는 스무 사람을 데리고 회남으로 떠났다. 그는 국왕에 이르러 태제의 집에 머물렀는데 사흘이 지나도록 국왕왕을 만날 수 없었다. 그래서 수하는 태제에게 말했다. 왕께서 나를 만나지 않는 것은 틀림없이 초나라는 강하고 한나라를 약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자로 왔으니 왕을 뵙도록 해주십시오. 만일 제 말이 옳다면 그것은 왕께서 듣고 싶어 하실 것이고 제 말이 옳지 않다면 저와 스무 명을 회남의 시장에서 부질의 형벌에 처하여 왕께서 한나라를 등지고 초나라의 한편임을 밝히시면 됩니다. 태제가 이 일을 왕에게 말하자 왕이 수하를 만났다. 수하가 말했다. 한나라 왕께서 신을 시켜 대왕의 측근에게 삼과 편지를 드리게 했는데 신은 왕께서 초나라와 어떠한 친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회남왕 영포가 말했다. 과인은 북쪽을 향하여 초나라 왕을 섬기는 신하요. 수하가 말했다. 왕께서 항왕과 똑같은 제후이면서 북쪽을 향하여 신하라고 하며 항왕을 섬기는 것은 틀림없이 초나라를 강하게 여겨 나라를 기댈 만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항왕이 제 나라를 공격할 때 직접 성을 쌓기 위한 판자나 절구공이를 짊어지고 병사들의 선봉이 되었으니 왕께서도 마땅히 회남의 무리를 모두 동원하여 직접 이끌고 가서 초나라 군대의 선봉이 되었어야 합니다. 그런데 왕께서는 겨우 사천 명만을 보내서 초나라를 돕고 있습니다.
북쪽을 향하여 남을 섬기는 자가 정녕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또 한나라 왕이 초나라와 팽성에서 싸울 때도 왕께서는 항왕이 제 나라에서 나오기 전에 회남의 병사를 다 동원하여 회수를 건너 밤낮으로 달려가 팽성 밑에서 싸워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왕께서는 만 명의 대군을 가지고서 한 명도 회수를 건너게 하지 않고 팔짱을 끼고 앉아 어느 쪽이 이기는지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나라를 남에게 맡기셨다면서 진실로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왕께서는 신하라는 헛된 이름만 가지고 북쪽을 향하여 초나라를 섬긴다면 자신을 완전히 맡겨버리려고 합니다. 신이 가만히 왕을 위하여 생각하건대 취할 바가 아닙니다. 그러면서도 왕께서 초나라를 배반하지 않는 것은 한나라를 약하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초나라 군대가 강하기는 하지만 온 천하가 초나라에게 어렵지 못하다는 이름을 덮어씌우고 있습니다. 그것은 초나라 왕이 맹약을 저버리고 어제를 죽였기 때문입니다. 또한 초나라 왕은 싸움에서 이긴 것을 자랑하고 스스로 강하다고 믿고 있지만 한나라 왕은 제후들을 모아 돌아와서는 성고와 형양을 지키면서 촉나라와 한나라의 식량을 들어오고 물길을 깊이 파고 성벽을 튼튼히 하며 병사들을 나누어 변경을 지키고 요새를 방어하고 있습니다. 초나라 군대가 제 나라에서 초나라로 돌아가려면 가운데에 있는 양나라 땅을 넘어서 적진으로 팔, 구백 리나 깊숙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니 싸우려 해도 싸울 수 없고 성을 치려 해도 힘이 모자라며 늙은이와 부녀자들이 천, 천리 밖에서 식량을 날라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초나라 군대가 형양과 성고에 이르더라도 한나라 군대가 굳게 지키고 움직이지 않으면 초나라 군대는 앞으로 나아가 공격할 수도 없고 물러나서 포위를 뚫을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초나라 군대는 믿을 만하지 못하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만일 초나라가 한나라를 이긴다면 제후들은 스스로 위험을 느끼고 두려워하여 서로 한나라를 구하려 할 것입니다. 초나라가 강대해지면 도리어 천하의 적을 불러들이게 될 뿐입니다. 초나라가 한나라만 못하면 이러한 정세로 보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왕께서는 모든 것이 안전한 한나라와 함께하지 않고 멸망의 위기에 직면한 초나라에 의지하려 하시니 신이 왕을 위하여 곰곰이 생각해 보아도 안타깝기만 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신은 회남의 병력만으로 초나라를 멸망시키기에는 넉넉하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왕께서 병사를 일으켜 초나라의 반기를 들면 항왕은 반드시 제 나라에 머무르게 될 테니 몇 달만 머무르게 한다면 그 시간에 한나라가 천하를 차지하는 데는 만에 하나도 어긋남이 없을 것입니다. 청컨대 신이 왕을 모시고 칼을 차고 한나라로 돌아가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한나라 왕은 반드시 땅을 갈라 왕을 봉할 테니 회남은 말할 것도 없이 왕의 소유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한나라 왕께서 삼가 신을 시켜 어리석은 계책을 말씀드리게 하였습니다. 부디 왕께서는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남왕이 말했다. 말씀대로 따르겠소. 그는 남몰래 초나라를 배반하고 한나라 편이 되겠다고 허락했으니 이 일을 다른 사람에게 누설하지는 않았다. 이때 초나라 사자가 회남왕에게 와 있으면서 급히 군대를 충돌시키고 영포를 독촉하였다. 그는 객사에 머물고 있는데 수하가 들어가서 초나라 사자보다 윗자리에 앉으면 말했다. 국왕왕은 이미 한나라로 귀속하였는데 어떻게 초나라가 병사를 얻을 수 있겠소? 영포는 깜짝 놀랐고 초나라 사자는 자리를 떠났다. 수하는 영포를 설득하여 말했다. 일은 이미 벌어졌으니 초나라 사자를 죽여 돌아가지 못하게 하고 급히 한나라로 달려가서 힘을 합칩시다. 영포가 말했다. 당신이 하라는 대로 병사를 일으켜 초나라를 치겠소. 영포는 초나라 사자를 죽이고 병사를 일으켜 초나라를 쳤다. 초나라에서는 항성과 용저를 시켜 회남을 치게 하고 항왕은 머물러 있으면서 화업을 공격했다. 몇 달이 지나 용저가 회남을 쳐서 영포의 군대를 깨트리나 영포가 병사를 이끌고 한나라로 달아나려고 했지만 초나라 왕이 자기를 죽일까 봐 두려워 사이길을 통해 수하와 함께 한나라로 돌아갔다. 회남 왕이 도착했을 때 마침 한나라 왕은 의자에 걸터앉아 발을 씻고 있었는데 그 상태로 영포를 불러들여 만났다. 영포는 매우 화가 나서 이곳으로 온 것을 후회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으나 물러나와 숙소로 가보니 의복과 음식과 시종 등이 한나라 왕이 있는 곳과 같으므로 생각보다 좋은 예우에 매우 기뻐했다. 이에 영포가 사자를 국왕으로 몰래 들여보냈는데 초나라는 이미 항백을 시켜 국왕의 병사를 손에 넣고 영포의 처자식을 모두 죽인 뒤였다.
용포의 사자는 오랜 친구들과 총애를 받던 신하를 많이 얻어 수천 병의 무리를 이끌고 한나라로 돌아왔다. 한나라는 용포에게 더 많은 병력을 주어 함께 북쪽으로 올라가 병사를 모으면서 승구에 이르렀다. 한나라 사 년 칠월에 용포를 세워서 화남왕으로 삼고 함께 항적을 쳤다. 한나라 오 년에 용포가 사자를 국왕으로 몰래 들여보내 여러 현을 손에 넣었다. 육 년에는 용포가 유고와 함께 국왕으로 들어가 초나라 대사마 주는 설득하니 주원이 초나라를 배반하고 국왕의 군사를 모두 동원하여 한나라와 함께 초나라를 쳐서 해하에서 깨뜨렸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유익한 하루 보내세요.